네, 은혜를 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도들 가운데 은혜라는 이름을 가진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잠실교회만 하더라도 37명의 은혜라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은혜가 간절하고요, 은혜를 너무나 원하고 있고 사모하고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는 우리 헬라어 카리스로 긍휼, 선물, 또 기쁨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누군가에게 고마운 일이 있거나 거기에 따른 혜택이 있을 때, 혜택을 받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은혜를 아마 많이 경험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은혜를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에 마리아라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이 등장을 하여서 지극히 비싼 향유, 나드 한 근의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예수님의 발을 닦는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여러분, 이 향유의 가치를 잘 아시지요? 요한복음 12장 5절에 그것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300데나리온, 우리가 잘 알듯이 한 데나리온은 하루 일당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1년이 며칠이죠? 365일이면 300일이면 여러분 주일이 몇 주죠? 52주. 주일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1년치 연봉이라는 거예요. 주일을 뺀 나머지 모든 그 하루하루 일하는 것들을 다 모아놔야 이 순전한 나드 한 근이 되는 건데 1년치 연봉을 예수님 발에 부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여인의 행동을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은요, 어떤 막 짜낸 판타지도 아니고 어떤 소설도 아니라 없는 이야기를 쓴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있는 이야기를 기록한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럼 순전한 나드 한 근을 만약에 우리의 옆 사람이, 내 가장 친한 사람이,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사랑하는 남편, 내 사랑하는 아내가, 아니면 나의 자녀가, 아니면 나의 부모가 이 향유 옥합, 순전한 나드 한 근의 이 향유 옥합을 1년치 연봉을 믿음이 있다고 하여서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 아니면 여러분이 만약에 부었다. 여러분, 이게 쉽게 판단이 되십니까? 가룟 유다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왜 그것을 그렇게 허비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가룟 유다의 말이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지금 튀르키예와 시리아 상당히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런 데 사용하지 않고 왜 너희들 이 믿음을 행한다고 해서 그곳을 사용하느냐라고 묻는 것과, 물론 가룟 유다는 다른 목적이 있었지만 같은 것이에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 대해 행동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여인에 대해서 쉽게 평가하기 이전에 과연 이 여인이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마리아라는 여인이 어떤 여인입니까? 먼저 마리아가 사는 곳은 베다니라는 곳이죠. 베다니라는 곳인데, 여러분 베들레헴은 무슨 뜻이죠? 떡집이라는 뜻인데, 베다니는 안타깝게도 그 뜻이 가난한 자의 집입니다. 가난한 자의 집. 그만큼 여러분 지역 이름을 이렇게 짓는다는 게 쉽지 않죠. 그만큼 가난한 중에 살아가고 있었던 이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은 성경에 나오듯이 그의 동생 나사로와 그의 언니 마르다, 이 세 식구가 함께 살고 있는 아주 힘든, 부모가 보이지 않는 그런 힘든 하루하루의 삶을 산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 모두에 이 마리아를 뭐하고 있다? 칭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그가 어떻게 예수님께 칭찬받는 삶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힘들고 가난한 여인이 어떻게 그 귀한 1년치 연봉이 되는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을 수 있었는지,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은혜 때문에, 은혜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마리아의 은혜를 살펴보면서 그가 은혜 받은 이후에 어떤 삶이 되었는지 우리도 그 삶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첫 번째로 은혜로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은혜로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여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은혜를 많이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삶으로서, 사람으로서 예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까? 마리아는 은혜 받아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도 분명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변화를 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마리아의 삶을 보면요, 분명히 행복하기는 힘든 삶이었습니다. 감사하기는 힘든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삶을 보면 행복한 은혜로 행복한 인생을 살았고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어쩌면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고 또 불평이 나올 만한 그런 어려움도 많은 것이지만 은혜 받은 자의 삶의 입술에는 고난이, 불평이, 다른 어떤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나올까요? 감사가 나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은혜 받은 자의 삶으로서 주님 주신 행복, 마리아가 참 행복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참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은혜로 가치관이 변화되었습니다. 은혜로 가치관이 변화되었습니다. 마리아는 분명히 힘든 환경이라고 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서 드디어 300데나리온의 가치의 향유를 모았습니다. 1년을 꼬박 일해서 하나도 쓰지 않고 모은 그 돈은 상당히 큰 액수죠. 아마 그것을 가지고 베다니 그 가난하고 힘든 그 집에서 언니와 또 동생 나사로와 함께 이제는 조금 풍요의 낙도 누리고 돈을 모아서 여러분 뭐 하시겠어요? 뭐 집을 산다든지 차를 산다든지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여행도 떠난다든지 그런 상상을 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갔을 텐데 이 마리아가 이 모든 것들을 부었다, 예수님 발에 부었다라는 것은 그가 지금까지 세상의 풍요, 그 낙을 누리는 것이 가치였다면 이제 그의 인생은, 그의 삶은 예수님 안에서의 행복이 가장 큰 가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모아둔 향유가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향유를 어디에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는 더 사랑하는 것이 없고 하나님보다는 더 소중한 것이 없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인생의 가치를 두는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입히시고 또 우리의 만족과 기쁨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충분히 믿으시고 우리 최고의 가치를 예수님께 두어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인생을 정말로 값지게 일으키시고 세워주신다라는 그 사실, 그 은혜를 많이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은혜는 헌신을 낳습니다. 은혜는 헌신을 낳습니다. 앞장 11장에 보면요, 지금까지 마리아의 은혜에 대해서 이리저리 이야기를 했지만 11장에 보면 마리아의 가장 큰 은혜가 있었죠. 11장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마리아의 사랑하는 동생 나사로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붓는 것입니다. 이때 한 사람이 등장하죠. 어떤 사람이 등장합니까? 은혜 모르는 사람. 은혜 모르는 가룟 유다가 등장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걸 왜 가난한 자들에게 팔아 그들을 도와주지 않느냐. 은혜 모르는 사람의 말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왜 마리아가 이 귀한 향유를 부었다고 했습니까? 은혜 때문에. 은혜 때문에. 여러분, 왜 봉사하십니까? 왜 힘든데, 지금 마침 또 수련회 기간이죠. 왜 힘든데 그 수련회 가서 막 누가 하나 돈을 준다든지 휴가비를 준다든지 하는 것도 없는데 뼈 빠지게 봉사하고 거기서 잠도 자고 왜 그렇게 옵니까? 물론 그 안에 나눔과 기쁨도 있지만, 물론 그 안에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는 그 열매와 또 그 아이들이 나중에 한국교회의 미래가 될 것이라는 그 꿈도 있지만, 이유는 하나죠. 은혜 때문에. 자신의 소중한 동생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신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은혜 때문에 마리아는 지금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큰 줄 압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리아처럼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이 있는 걸로 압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물질이라면, 물질의 은혜를 받으셨다면 힘을 다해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께 받은 것이 건강과 시간의 은혜를 받으셨다면 하나님께 나의 육신을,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리아에게 더욱더 많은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런 자에게도 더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은혜로 삶이 변화되고, 은혜로 가치관이 변화되고, 은혜로 헌신을 낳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분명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은혜 받은 자의 삶, 은혜를 아십니까? 라는 오늘 제목에처럼 은혜를 아는 자의 삶, 가룟 유다가 아니라 은혜를 아는 자는 마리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